홀라 홀릿입니다. 아, 여러분들 드디어 신규 브롤러 미나 이벤트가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제 본계정도 지금 미나 이벤트를 무과금으로 진행해서 상자 열세 개까지 모아놓은 상태거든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이 티켓 세 장 중에 꼭 이 회를 승리해야 미나 상자를 얻고 신규 브롤러 미나를 공짜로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아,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집중해서 빡겜을 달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날 신규 브롤러 이벤트, 과연 제가 본계정에서 미나를 무료로 얻을 수 있을 것인지 빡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일단 상자는 열세 개까지 깠을 때 미나 절대 안 나오고 스킨만 오지게 나왔거든요. 신화 스킨도 두 개나 나왔는데 미나가 안 나왔단 말이야. 와, 이거 진짜 오늘 무조건 이 승 해야 됩니다. 와, 이거 진짜 미나 상자 열세 개까지 모으느라 너무 힘들었거든요. 사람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패배도 많이 하는 바람에 상자를 몇 개 놓쳤는데, 야, 이거 오늘 이 승 못하면은 못 얻는다는 생각에 너무 좀 후달리네. 오케이, 첫 판은 조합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니카제 바이런으로. 이게 상대팀들도 은근히 다 잘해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별은 칼이 챙겨갔고요. 지금 나머지 한 명 위치가 확인이 안 돼서 미나네, 미나, 미나 여기 있었고요. 그렇지. 이러면은 야, 이거, 오, 야, 이거를 그대로 막으면서 들어오네. 그러면 타격을 해주긴 해줘야 되는 양각으로. 그렇죠. 야, 근데 이거 살아, 야, 사, 야, 상대방 순식간에 이거 커버 들어오는 거 엄청 쩔었는데 그래도 이것까지 마무리 되나요? 이거 마무리 됐죠? 이거는? 제발. 와, 야, 저걸 도망가네. 이게 사람들도 좀 잘해. 야, 야, 이거까지 미나까지 왔고요. 와, 뭐야. 아니, 잘하는데 상대방들 다. 지금 진 그랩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 진 그랩 채우기 전에. 어이구, 야, 잠깐만, 얘 큰일 났다. 야, 이거 너무 무리했는데 우리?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이거 진짜 어떡하죠 이거? 잠깐만, 큰일 났거든요. 큰일 났거든요 지금. 자, 이러면 하차공을 바로 이쪽에 띄어서 진을 일단 잡아주고. 그렇지, 나이스. 좋다. 야, 이거 후추 잘 돌았고. 그렇지, 이거까지 되냐 이거? 이거 이거까지 되면 베스트인데 안 될 것 같거다. 어, 제발. 오케이, 나이스. 야, 이거는, 오, 뭐야, 야, 진 그랩 나 어쩌다 보니 피했어. 이거는 운빨로 피한 건데 어쩌다 보니까 됐고요. 자, 천천히 무리 안 해도 되죠 저희. 자, 잠깐, 잠깐, 후추 조심, 후추 조심. 후추 바로 커버해주고요. 자, 이런 게 진짜 한방 싸움인 그 조합 사이라서 나이스, 나이스. 바이런 하차공 너무 좋았고요. 이게 자칫하면 진짜 한 방에 끝낼 수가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막 끝, 마지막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집중해서. 오케이. 미나가 생각보다 진짜 강력해가지고 조심해야 돼 이거. 자, 안 되겠다 이거. 자, 이쪽 오른쪽 각 벌려주고요. 자, 하차 찼죠. 자, 바로 하차 들어가서 자, 칼까지 끌어준 척하면서 미, 미나, 미나만 커트하자. 오케이, 살아주고. 와, 잠깐만.
와, 잠깐만. 와, 마지막 이거 죽으면 안 됐는데. 와, 야, 이거는 제 실수다. 하차공을 마지막에 못 넣어가지고 와, 진짜 아쉽게 일 점 차이로 졌네. 아니, 이게 매칭이 승리 횟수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기면 이길수록 이게 엄청 빡세. 상대방들이 왜 이렇게 잘하는 느낌이야 다. 아, 그래도 이겨내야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한 판만 지면 끝이긴 한데 이겨내고 무조건 이거 미나 얻어야 됩니다. 두 판 연속 이겨야 돼요. 자, 천천히 압박해야 돼. 이거 무리할 필요 저희 절대 없거든요. 초반에 별 하나 먹히고 간 거 괜찮습니다 이거. 자, 릴리가 그림자 세계 들어갔다 치면은 이제 압박을 틱한테 제가 들어가 줄 수가 있겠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예측해서 바로 그냥 들어가 줘야 되고, 자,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다 변신해서 제발 제발. 아이고, 이거는 근데 아, 릴리가 천천히 궁을 잘 썼네 각을. 어, 방금은 제가 아예 빠져나올 수 없게 릴리가 궁극기를 기다렸다 잘 쓴 모습이고, 야, 확실히 저 미나가 하차 없는데도 되게 괜찮다. 사람들이 잘 쓰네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런 거 천천히. 와, 야, 머리통 잠깐만. 야, 피해주고. 아, 잠깐만. 야, 오, 그래도 일 대일 교환이 됐습니다. Not bad not bad. 이거는 어, 큰일 날 뻔한 건데 조금 그나마 어, 커버가 됐고요. 자, 미나, 우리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와, 후추 지렸다. 나이스. 한번 같이 타격해주고, 이거 릴리 들어왔을 겁니다. 조심. 릴리 제가 어그로 최대한 끌어서 릴리 하차공을 받아줄 수 있는 느낌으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들어가 죽어도 상관없거든요 이거. 오히려 그렇지 그렇지. 틱 잘라주고, 아, 잠깐만. 이거 이건 시간 끌어주자. 시간 끌어주고, 그렇지 나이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히려 이렇게 시간을 끌어주지 않았으면은 다쳐서 엄청 위험, 위험해질 뻔해가지고 어, 잘 상대를 해준 것 같습니다. 오케이, 전 잡혀도 되니까 시간 끌어주면서 마무리. 휴, 아, 진짜 이게 힘들긴 힘들다. 지금 매칭도 사실 엄청 안 잡혀서 한 오 분 만에 한 번씩 잡히거든요 매칭이. 아니, 신규 브롤러 매칭 시스템이 엄청 빡세게 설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마지막 판이다 여러분들. 이것만 이기면은 미나를 얻는 거고 지면은 못 얻는 거고, 일단 달려봅시다. 아, 그래도 브롤볼이라 코델리우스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와, 근데 상대방도 코델 바이런 조합에 올리를 넣었네. 조합이 보면은 저희랑 거의 비슷하죠. 이거는 실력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자, 바이런 양각 어, 피해주고요. 나이스. 이러면 우리 바이런 선방 날렸고, 자, 라인 쭉 당겨주면서 좋아요. 코델리우스 공 채워주고, 그렇지. 들어가서 이거 바이런 끊자. 이러면은 자, 바이런 끊어주면서 바이런 끊어주면서 바로 공 데려가 버리면은 이거 들어갔죠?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와, 야, 이거는 찌르기 좋았다. 이거 첫판 제가 실수했기 때문에 이번 판에 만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코델리우스가 지금, 아, 잠깐만. 와, 야, 상대방 잘 들어왔다. 큰일 났고, 지금 상대방 바이런 궁타임이거든요. 자, 이거, 이거 큰일 났다. 나이스. 오, 나이스. 야, 행크 지렸다, 이거. 방금 그냥 순식간에 다 녹여버렸고요. 자, 이러면은 들어갈 수 있을까, 이거 몸으로? 안 돼, 안 되나? 아, 이거 살짝 안 될 것 같아서 살짝 빠질게요. 살짝 빠지고, 자, 그냥 들어가서, 오케이, 고, 그렇지. 어, 잠깐만, 이거 데려가야 돼. 오케이, 나이스. 와, 큰일 날 뻔해가지고, 이거는 코델리우스 하차공을 미리 데려가줬고요. 자, 이러면은 그래서 고로체 지렸다. 이건 제가 <laughs> 막판에 쌉캐리 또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와, 야, 겨우 오늘 티켓 세 개 중에 이 승 성공하고 이렇게 되면 신규 브롤러 미나를 획득할 수가 있게 됐네요. 마지막 상자에서도 결국 뭐 미나 안 나올 거야. 이거 미나 확률이 생각보다 낮더라고, 여러분들. 잘 안 나오더라고. 미나 상자는 결국에 천장을 찍어야만 미나를 이렇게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무과금으로 <laughs> 쉽지 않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나름 슈퍼셀이 미나 이벤트를 통해서 또 너무 쉽게 얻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최대한 팀 큐끼리 매칭을 시킨다거나 승리 횟수가 쌓일수록 그 승리 횟수가 높은 사람들끼리 매칭을 하도록 시스템이 좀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저도 솔직히 팀 큐라면 쉽게 얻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버거웠습니다. 잘하는 일본 유저들도 엄청 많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게 저도 다음번에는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혼자 캐리할 자신 있는 분들은 랜덤 큐로 플레이하시는 게 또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드는 이벤트였습니다. 그래도 아무튼 저도 미나를 이렇게 얻었는데, 와, 십 일 동안 진짜 피 말리는 싸움을 했는데 <laughs> 그래도 결국은 미나를 공짜로 얻었네요. 확실히 미나가 하이퍼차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성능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가젯도 보면은 상위권 유저분들은 이 첫 번째 가젯 투사체 막아주는 거를 많이 쓰는 것 같고, 또 첫 번째 스타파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이 신화 스킨을 장착하면은 작동하지 않는 버그가 있기 때문에 일 스파 사용하실 분들은 신화 스킨은 장착하면 안 된다는 것까지 다시 한번 전달드리면서 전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홀바!